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석궁과 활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아마 영상 제목에서 뭐가 더 좋다라고 분명히 제목에 제가 썼을 것 같은데, 이거는 지극히 개인적인 주관적인 걸로 아마 리뷰가 될 거라서 영상을 보시고 어, 제가 보기엔 석궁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활이 더 좋은 것 같아요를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정식 버전이 아니라서 사실 석궁이 살짝 바뀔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여러가지 정보를 찾아보니까 이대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리, 리뷰를 진행하게 됐는데 살짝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을 찍는 날은 십일월 육일, 버전은 십팔 더블유 사십사 에이입니다. 일단 아까도 말했지만 지극히 개인적이라는 사실을 알아주시면 고-, 감사하고요. 일단 먼저 비교부터 해보도록 하죠. 오늘은 캐릭터를 미리 띄워놨는데 이 하트를 보면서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 스티브의 하트입니다. 일단 일반적인 활이 데미지를 보시면요, 풀, 모든 건 풀 차징으로 할게요. 왜냐면 그 도, 약간 약간 차징하면 데미지가 이렇게 조금만 나오는 건 당연스러운 건데, 어차피 쏠 때 저는 제, 제 개인적인 기준에서 활을 조금 조금 쏠 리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풀 차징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자, 모든 건 풀 차징으로 할 건데, 자, 풀 차징으로 하게 되면 현재 데미지가 네 칸, 네 칸이 들어옵니다. 어, 이게 네 칸이면 정확히 여덟, 데미지 팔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크 칸이 그 반 칸까지 하면 스무 칸인 거거든요. 그래서 데미지가 팔이 들어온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제가 리뷰를 진행하기 위해서 연습을 해보니까 지금 네 칸 반 들어오죠. 그래서 아홉 칸 들어오죠. 준비를 해보니까 이게 좀 애매하긴 하더라고. 데미지가 제대로 안 뜰 때가 있더라고요. 원래 크리티컬이 안 뜨면 네 칸 반 맞거든요. 근데 가끔 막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다를 때가 있어서 저도 살짝 어렵더라고요. 왜 그런 건지 잘 모르겠고, 일단 네 칸 반이 원래 이게 맞는 기준이고, 그리고 이제 석궁으로 보시게 되면 석궁 같은 경우는 오, 실수 쏴버렸네. 자, 데미지가 당연스럽게 더 셉니다. 석궁은. 자, 보시면 일단 다섯 칸 들어가죠. 일단 다섯 칸 무조건 들어가는데 더 들어갈 때도 많아요. 자, 지금 세 칸 반, 지금 또 다섯 칸, 다섯 칸, 다섯 칸. 이렇게 보면 다섯 칸이 정상 같은데 아까 처음에 다섯, 다섯 칸보다 더 들어가지 않았나요? 자, 지금 어, 네 칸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어, 네 칸 반 들, 아, 여, 여, 다섯 칸 반 들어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조금 랜덤으로 들어가는 게 석궁인데, 보시면 일반적인 활의 데미지가 그 네 칸 반, 아홉 칸밖에 안 들어가고, 그리고 석궁은 제가 알기로는 다섯 칸 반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데미지예요. 근데 이게 진짜 애매하더라고요. 이렇게 뜰 때 안 뜰 때가 있어가지고 제가 표를 준비해 봤습니다. 이쪽 표를 보시면 바로 옆에 있는 게 활이고요. 활 레벨부터 다 보여요. 레, 그러니까 인챈트 힘 일, 이, 삼, 사, 오까지 다 보이고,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게 석궁인데, 인챈트를 안 했던 기준으로 풀 차징이 아홉 칸이라고 떠있고요. 그리고 지금 석궁 보시면 석궁 같은 경우는 맥시멈 데미지가 십일이라고 해서 원래 그 예고했던 대로 원래 석궁이 활보다 더 세게 나올 거란 얘기를 했었거든요. 확실히 활보다는 세게 나왔었는데 데미지가 조금 랜덤적이라서 확실하게 막 유용하게 쓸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 점으로 따졌을 때는 어, 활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챈트를 할 때마다 지금 풀 차징, 그 크리티컬 제외하고 풀 차징을 했을 때 뭐 열네 칸, 그 열, 아, 십사 데미지, 십육 데미지, 십팔 데미지, 이십 데미지, 이십삼 데미지로 해가지고 인챈트를 하는 거에 따라서 일단 그냥 데미지만 썼을 때는 인챈트를 하는 거에 따라서 활이 더 당연스럽게 좋더라고요. 아, 맞다! 이게 가장 중요한데, 아, 대신에 석궁은 이게 있어요. 빠바바방. 어, 이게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 충전해 놓으면 활보다 좋을 수도 있긴 합니다. 빠바바방이 가능하니까. 그럼 일단 일반적인 인챈트 좀 해보도록 할게요. 조금 불공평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약간 정말 아까부터 말씀드렸던 주관적인 거다 보니까 어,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그냥 힘보활, 그러니까 화염 안 붙였어요. 일부러. 빠른 장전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잘 안 뜨니까 화염 안 붙였고, 그리고 다중발사, 뭐 빠른 장전 일, 그리고 지금 관통포 빠른 장전 일을 발라놨습니다. 모르지를 않았을 때 보통 이렇게 뜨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비교를 해보자면 일단 관통으로 했었을 때 얼마나 좋은지 석궁이랑 활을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자, 이 친구가 지금 관통포, 어. 아. 음. 자, 다시 준비가 됐고요. 자, 관통으로 준비를, 자, 비교를 해볼게요. 이게 관통으로 비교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이게 일자로 서 있었을 때 몇 방에 죽는지 테스트를 해볼게요. 먼저 자, 하나, 두 발. 자, 뒤에 죽었어요. 데미지가 약간 랜덤이라. 세 발. 이게 잘 쏘면 아마 세 발 안에 모두 다섯 마리를 다 죽일 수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저 뒤에는 그냥 네 발이라고 안 치고, 근데 좀 어렵다고 할 수도 있어서 네 발에 칠까? 제가 못 쏜 거니까 그냥 세 발이라 칠게요. 그렇게 치면, 자, 아마 활로는 무조건 한 발이, 한 발, 어? 어? 활로 한 방에 안 죽어요. 이거 힘보활인데 한 방에 안 죽네? 그러면 열 발 쏴야 되는데? 세 발 대 열 발로 치면, 어? 한 방에 죽었다 방금. 이게 크리티컬, 이게 활에 크리티컬이 있대. 어떻게 띄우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크리티컬을 띄우게 되면 한 방인 것 같은데, 어, 봐봐요. 또 한 방에 죽었어요. 자, 헤드샷인 건가?
어, 어. 어떻게 죽이면, 잘 죽이면 그렇기도 한데, 그러면 제가 잘 죽이는 사람 기준으로 해서 거의 다 그래도 무조건 다 맞춰야 되니까 다섯 발, 그리고 석궁은 세 발, 이런 식으로 지금 당연스럽게 석궁이 더 좋은데 이렇게 관통을 이용해서 다섯 마리를 죽였을 경우에 비교했을 때 이게 근데 만약에 진짜 밤으로 해가지고 비교를 하게 되면 진짜 이게 솔직히 말하면 그 관통과 활을, 그러니까 관통 석궁과 일반 활을 비교했을 때는 저는 당연스럽게 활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얘는 일단 그냥 가볍잖아요. 그 일자로 줄을 안 세워도 되니까 그냥 가볍게 이런 식으로 쏘고 어딜 가고 싶더라도 이런 식으로 가서 멈춰서 쏘고 쏘고 어딜 쏘던 간에 아주 아주 편하죠. 아유, 잘 못 쏘는 게 눈에 보이네요. 아주 아주 편해가지고 제 생각에는 이 두 개 중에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왔다 갔다 안 해도 되고 진짜 편하게 쏘는 거라서 여기서 관통을 맞추고 싶으면 이렇게 맞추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맞추고 맞추고가 아니라 자 여기서 그리고 이렇게 다 비교해서 오케이 섰다, 자 줄, 자 일렬 종대 쓰세요 하고 딱 쏘는 거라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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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모았네 안 모았네 쏘는 거라. 와, 근데 이렇게 확실히 많이 모였을 때는 어마어마하긴 한데, 자 많이 모였을 때는 확실히 어마어마하긴 하다. 음, 아 그래도 아 근데 전체적인 비교하기로 했었나요? 어, 아 그래도 일단 비교를 잠깐 하자면 저는 관통활과 활 중에는 그냥 활이 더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자, 이렇게 여러 마리가 있었을 때 활은 이런 식으로 다양다양하게 써야 되지만 멀티샷 같은 경우는 그냥 상관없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쏠 수가 있어가지고 어, 와, 애매하긴 하다. 근데 이 멀티샷도 어떻게 보면 아까 제가 그 소에서 보여드렸지만 그 줄을 안 서면 또 안 되는 거라서 이렇게 일렬로 와야 되는 건데, 근데 마크 애들이 대부분 일렬로 오긴 해요, 사실. 좀비랑 그 거미 같은 경우가 자, 대부분 일렬로 오긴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쓰거든요. 그러니까 일자로 관통샷까지는 쓰기 진짜 어렵고 그건 진짜 맞춰야 되고, 그냥 일반적으로 잡았을 때 아주 아주 편하게 잡는 것 같아요, 지금 내가 쐈을 때. 어, 오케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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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근데 음, 굳이 기준을 나누자면, 아, 그냥 굳이 그 구별을 하자면 제 생각엔 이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그 다중으로 안 쏴도 쓸 수 있고, 뭐 도망가다가 쓰게 되면 하니까 지금 보면 어, 다중 발사가 일, 그리고 다음이 힘, 힘, 활, 그 다음에 그 관통 석궁이 마지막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관통이랑 다중을 따로 두면 안 되는데 일단 따로 뒀을 경우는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가장 석궁과 활을 비교하기 좋은 거는 드래곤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용을 막 끝까지 잡겠다는 건 아니고 한번 용 잡는 거에 어떤 느낌인지 테스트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일부러 안 해봤었거든요. 이걸로 이제 마지막 최종적으로 저의 주관적인 석궁이 좋은지 활이 좋은지 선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더월드로 현재 도착을 했는데 지금 엔더 수정 한번 부셔볼까요? 먼저 지금 어차피 이제부터는 관통은 신경 안 써볼게요. 자, multi-shot으로. 오, 맞추기가 내가 잘 안 써봐서 그런지 몰라도 살짝 어려운 것 같은 느낌도 살짝 들고. 조심. 자, 지금 용한테 맞아도 안 죽도록 버프를 걸어놨습니다. 이게 석궁을 내가 많이 안 써봐서 그런가? 뭔가 맞추기가 되게 어렵다. 결과적으로는 석궁도 포물선을 그리긴 그리네요. 쑥 나가는 게 아니네. 그래서 이 엔더 수정 맞추는 게 어떻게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 용을 잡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더 좋지가 않네요. 나는 쑥 앞으로 쑥 가는 건지 알고 있었는데 더 좋다고 할 수가 없겠는데, 이렇게 치면 파괴하는 게 오히려 시간만 더 걸리고, 그리고 이 다중화살로 해서 뭐 다른 애들 맞추게 되면 되게 안 좋을 거고, 대신에 이걸 여러 번 여러 발 준비해 두게 되면 아무래도 편하긴 하겠죠. 약간 이런 느낌? 자, 지금 엔더 수정에 맞춰서 만약에 진짜 잘 맞춘다고 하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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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맞출 수 있어서 막 엄청 편하게 되긴 하겠는데, 음, 그거를 맞추는 건 진짜 너무 고수일 것 같고, 일반적인 사람들이 썼을 때는 어차피 못 맞춘다면 장전이 덜 걸리는 활이 낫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이 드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왜냐면 활은 쏘기도 편해. 뭔가, 뭔가 익숙함의 차이인 것 같은데 다 똑같은 곳을 봤을 때 어? 다른가? 거의 맞는 게 비슷한 것 같죠? 거의 비슷하긴 하네요. 활이나 어, 비슷하긴 한데 어차피 엔더 수정을 맞추는 동안에는 뭐 옆에서 드래곤을 맞췄어요. 운 좋게. 그래봤자 피가 차기 때문에 굳이? 음, 그 제가 제가 그 개인적인 정말 의견 주관적인 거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느끼는 게 뭐냐면, 그 제가 그 마인크래프트 야생이라는 컨텐츠로 석궁을 엔더 드래곤을 잡아봤단 말이죠. 근데 그 잡아봤었을 때 느낀 점이 아까처럼 여러 발의 석궁을 가져와서 쓰는 경우가 진짜 흔치가 않아요. 그냥 진짜 이거 하려고 잠깐 가져오는 거 정도로 쓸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가 되게 흔치 않더라고. 그래서 오히려 이거 부실 때는 활이 더 나은 것 같은데. 드래곤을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있었을 때.
일단 비교를 하게 되면 이 드래곤을 그냥 잡는다고 치면 석궁이 좋을 수밖에 없다 생각해요. 왜냐면 석궁을 이렇게 차징해놓고 쫓아간 다음에 이렇게 뛰면서 잡을 수가 있어가지고, 자, 이게 당연스럽게 막 위치 바꾸기도 편하고 막 쫓아가기도 편하고 도망가기도 편해서 이거는 석궁의 한 표가 더 갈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자, 이제 활로 비교해 드릴게요. 활은 여기 이렇게 차징을 하면 기다려야 돼, 드래곤 올 때까지. 근데 드래곤의 무빙이 이상한 데로 가게 이렇게 꺾어버리면 잡기가 어마, 어마어마하게 어, 어렵다는 점이죠. 자, 지금. 자, 근데 이제 또 힘뽀 활이니까 데미지가 더 많이 박힐 것 같다는 그런 게 있죠. 잘만 맞추면 데미지가 더 박히겠죠. 근데 다중화살 같은 경우도 세 발이 다 박히더라고요. 그 잘만 맞추면. 또 애매하긴 해요. 근데 제가 하다가 어마어마한 걸 발견했죠. 이게 석궁의 사기인지 활의 사기인지 테스트를 못 해봤는데, 자, 테스트를 못 해봤는데 이게 이렇게 공중전이 가능하더라고요. 오! 겉날개를 끼고 이 느린 낙하 포션을 먹으면 공중전이 가능하더라고. 자, 만약에 제가 공중전으로 이렇게 드래곤과 싸우게 된다면, 오? 활도 나쁘지 않네요. 자, 그, 하지만 기다려야 된다는 점은 활은 여전히 있네. 오, 어, 이거 활도 괜찮다. 느린 낙하 포션이면 그냥 석궁 때문에 공중전이 되는 게 아니라, 오호. 자, 아까는 활이었으니까 이번에 석궁으로 비교해보자면 아마 석궁이 더 사기긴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쫓아가면서 저기 쏘고, 자, 챙겨놓고 이렇게 따라가면서 아까처럼 아까 아래 땅바닥에 있을 때랑 비슷하죠? 약간 그 다가가는 거가 자유롭다는 점, 도망가는 것도 자유롭고, 활 같은 경우는 모아놓고 나면 잠깐 동안 도망갈 수가 없잖아요. 이거를 막거나 얘가 오는 걸 기다려야 되니까. 근데 석궁은 이렇게 차징만 시켜놓고 어, 여기 내려가네 하고 쫓아가고 이런 식이 가능해가지고, 하... 그래도 나는 멀티 활이, 멀티 석궁이 좋아서 그냥 아예 석궁 대 활이라고 하더라도, 와, 어렵다. 아, 그냥 전체적인 걸 봤을 때 석궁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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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진짜 지금 고민 많이 하거든요. 많이 했거든요. 아, 진짜 석궁에 한 표 줄게요. 난 석궁에서 좋은 것 같아요. 마크는 석궁이 그 뭐야 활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이 영상을 지금 계속 보셨다면 여러분도 어떨지 굉장히 궁금한데, 아, 내가 너무 석궁을 좋게 리뷰했나요? 나는 진짜 나름 진짜로 공평하게 하겠다고 하고, 저는 진짜 사실 개인적으로 활이 더 좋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리뷰를 했었어가지고 활을 좋은 점을 막 잘 앞에 보면 활 좋은 점만 강조하고 막 석궁은 일부러 좋은 점 강조 안 했거든요. 근데도 진짜 석궁이 좋은 것 같아요. 와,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해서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자, 아무튼간에 저의 기준은 활, 아, 석궁보다, 아니, 활보다 석궁이 좋다 라는 거였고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